오늘 갑자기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는데도 이렇게 많이 왕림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문민화와 민주화의 허상과 실상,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뜻을 함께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실시되는 2023년 대한민국 현대사 세미나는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세력들에 의해서 오랫동안 조직적이고 치밀하게 현대사를 왜곡해온 역사적 사실을 바로잡아 국가의 정기를 바로 세우고자 하는 세미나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중차대한 세미나에 기조연설을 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우리의 모습은 과거 우리의 행동의 결과이며 내일의 비전이 된다는 것에 이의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현재의 대한민국은 세계가 부러워하는 10대 경제대국인 동시에 6대 군사 강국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K-팝을 비롯한 한국의 문화, 예술은 이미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했던 선진국을 포함한 세계의 젊은이들은 한국의 인프라와 시민의식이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빈곤하고 문맹률 80%에 이르렀던 나라가 불과 80년 만에 가장 살기 좋은 나라로 탈바꿈하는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참으로 기분 좋은 말입니다. 그러나 이에 눌러 앉아서는 안 됩니다. 무엇이 우리를 발전시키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발전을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SNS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부국 대통령, 전두환 구국 대통령이라는 평가가 화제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이 동의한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의 발전에 가장 공이 크다고 평가되는 이 세 분의 대통령에게 공통적으로 붙여진 타이틀이 독재자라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건국하실 때 이 나라의 정체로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선택하고 밀어붙인 사실, 그리고 6.25 전쟁을 통하여 미국과의 안보 동맹을 체결하여 80년간 전쟁을 억제해온 조치가 국가 발전의 근본적인 초석이 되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새마을 사업을 통한 잘 살아보자는 국민계몽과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통하여 농업국가에서 산업국가로 일대 변혁을 이루어 반만년 절대 빈곤 퇴치하고 고속도로 건설과 포항제철, 중화공업 및 오늘날 우리의 먹거리의 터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혹자들은 그 시대에 누가 해서도 할 수 있었던 일이라고 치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막상 그러한 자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 박정희 대통령과 비교될 만한 업적이 전혀 없다는 사실은 그들의 허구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으로 졸지에 국가의 안보가 예측 불허하게 된 위기의 상태에서 합동수사본부장인 육군소장의 신분으로 김재규 일당의 반역 음모를 발본색원하여 국가적 위기를 극복해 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 절차에 따라 대통령으로 선출된 후에는 산업화와 소득 증대에 따른 가파른 물가 인상을 저지시키고 급성장한 산업의 부작용으로 위기에 빠진 기업들을 정상화시켜 성공적으로 경제발전을 지속하게 하였으며 88 올림픽 대회를 유치하고 한강을 정비하여 맑은 물이 흐르게 하였으며 과감한 대북관계 및 대일관계 개선 등으로 국정의 전 분야에서 지대한 업적을 남기셨습니다. 많은 대통령 중에서 가장 폄하되고 있는 세 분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기타 대통령들은 어떤 공과가 있는지는 살펴서 지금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계승해야 할 정신과 버려야 할 폐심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가려져 내일의 밝은 대한민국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 세미나로서 현대사의 모든 문제점과 해결책을 완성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안목과 지혜가 우리의 역사가 바로 설 수 있는 담론으로 발전되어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세미나의 발제와 토론을 맡아주신 최증덕 교수님과 강희중 교수님, 그리고 김용삼 대기자님의 건승을 기원하며 오늘 이 자리에 뜻을 같이 한 모든 애국 동지님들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성황이 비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